안녕하세요. 산골전원주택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의 주택은 자, 이 주택입니다. 이 주택이거든요. 스페니쉬 기와를 썼고 참 디자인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터도 어, 굉장히 잘 빠졌죠. 여기는 썬룸인데 여기에서 파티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죠. 이 텃밭 공간도 좋고요. 따끈따끈한 신축주택입니다. 펜스가 다 쳐져가 있어 가지고 어, 애견인들 개 키우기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댕댕이 키우기도 좋고 놀기도 좋을 것 같고 펜스를 조금만 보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변에는 저렇게 조금 멀리 떨어져 있는 곳에 고급 전원주택 단지들이 저렇게 쫙 있고요. 그래서 전혀 손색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아봤고요. 음, 나름대로는 잘 가꾸어진 그 주택을 한번 들어가 볼까요? 준공된 지 최근에 안 돼 가지고 사람 하나도 살지 않는 곳이고, 자, 이쪽엔 데크 공간에서 데크에서 앞을 내려다보는 경관이 이렇게 참 좋습니다. 어떠세요? 어, 고원지대 와서 이렇게 있으면 공기 굉장히 좋잖아요. 자, 이제 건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 여기에 들어가 썬룸에 외부로 통하는 문도 있고, 이제 현관으로 제가 들어갑니다. 현관으로 들어가고, 아, 목조를 썼고 참 심플하게 디자인 잘 빠졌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와서 넓은 거실이 보이고, 자, 이쪽엔 방입니다. 방에서 보는 공간이 창문도 좋고 그래서 음, 여기는 작은 붙박이장이 있고요. 작은 붙박이장이 있고, 오, 자, 다시 거실로 나왔습니다. 주말주택이나 단출하신 분들 전원주택으로 생활하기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화장실 공간. 아, 화장실 공간도 나름은 음, 좋습니다. 나름 이렇게 아주 잘 되어 있고요. 자, 이제 여긴 주방이에요. 미니 주방인데 주방을 뭐 아주 알뜰하게 해놨어요. 알뜰하게 한쪽에 냉장고 박스 있고, 여기는 밑에 세탁기 여기 들어가 있고요. 뭐 다 이거 주신답니다. 여기 상부장, 자, 상부장 볼까요? 아하, 라면 있네요. <laughs> 자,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하부장이고요. 하부장에 세탁기까지 다 들어있고, 음, 기본적으로 더 있고, 여기는 썬룸인데, 야, 여기 정말 시원한 공간입니다. 사방이, 삼면이 창문, 창호로 되어 있어가지고, 정말 여기에 있으면은 온통 세상이 내 것 같죠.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이쪽에서 밖으로 데크로 나가는 문 여기 있고요. 데크로 나갈 수도 있고, 그래서 아주 실용성 있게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 사방이 위에도 목조, 벽면도 목조고요. 창호는 아까도 말씀을 드렸듯이 저쪽 대단지 전원주택 단지를 내려다보고 있고, 조금 멀리 떨어져 있죠. 그리고 앞에는 시원한 고원지대의 풍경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자, 이쪽도 데크도 볼 수 있고 데크로 나갈 수도 있고요. 자, 이 정도 됐으면은 이제 구체적인 내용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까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쪽이 현관입니다. 이쪽이 현관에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꺾어서 여기 거실이고요. 여기가 방이 있습니다. 방이 있고 이쪽이 욕실이잖아요. 이쪽이 욕실이고 이게 주방입니다. 주방에 아일랜드 식탁이 여기 있고요. 지금 제가 여기에서 지금, 어, 브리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썬룸 겸 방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이 정도 됐고요. 자, 이 정도 됐으면 디자인이 아주 심플하고 잘 되어 있는, 자, 그런 곳입니다. 여기는 횡성군 둔내면입니다. 둔내면이고, 어, 대지 평수는, 어, 삼백사십 제곱미터고 도로 지분까지 포함하면 사백육 제곱미터 백이십삼 평이 되겠네요. 백이십삼 평이 되어 있고 이천십오, 이십오 년 십일월 십팔일 날 준공되었고요. 목조주택입니다. 목조주택이고 지붕은 스페니쉬 써서 아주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아, 건물이 전체적으로 칠십 점 오칠 제곱미터 이십일 점 삼 평이고요. 전용 면적이 십칠 평이고 요 파고라 있잖아요. 어, 썬룸이 삼 점 오 평입니다. 삼 점 오 평이어 가지고 토탈에서 이십일 점 삼 평인데 이 건물 가격이 정말 심플하게 잘 지어진 거, 또 부담이 없는 가격으로 주말주택으로 써도 좋고, 어, 전원주택으로 내가 생활하기도 굉장히 좋고, 이 주변에는 둔내, 횡성군 둔내 아이씨에서 한 오 분 정도 되면 들어오는 곳이고, 오 분 정도 가면은 웰리힐리 스키장이 있고요. 종합리조트가 있고 보광 희닉사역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동해바다 가기에도 한 사십 분 가고, 그래서 여러모로 좋은 곳, 레저 즐길 수 있고 공기 쾌적한 곳, 해발 육백 고지의 공기 맛을 한번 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음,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고요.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내 물건도 좀 정리 좀 해줘 하시는 분들 저희한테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신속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였고요. 자, 겨울입니다. 설국을 제대로 즐기실 분들은 여기 한번 구경 오셔도 됩니다. 자, 이 겨울 무사히 넘기시고 올 한 해 좋은 일만 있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였습니다.